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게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옛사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을 뿐 아니, 뿐이라. 우리는, 우리는 아는 것이 없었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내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왕골이 진펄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새순이 돋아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이 마르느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즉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겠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 서리서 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으면 그 자리도 모르는 채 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니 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위에 마른 것이 능히 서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시므로 웃음을 내 입에 즐거운 소리를 내 입에 채우시니라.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아멘. 자, 우리가 망해갈 때 취해야 할 자세. 제목이 좀 살벌하지요. 우리가 망해갈 때 취해야 할 자세. 왜 이렇게 제목을 적었냐면요. 제삼자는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좀 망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그 말을 들으면 진짜 망해가고 있구나 그런 인식이 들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너무 괴롭고 막 답답하고 하나의 원망스럽고 막 그래요. 그런데 이때 이때 망하는 건 아닙니다. 절대로. 어쨌든 이때 이런 상황일 때, 어려운 상황일 때 우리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느냐라는 거죠. 여러분 잘 아는 칠 절 말씀, 식당에 가면 이거 많이 붙어있죠. 읽어봅시다. 칠 절 시작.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대 창대하리라. 자, 멋있죠? 그쵸?
그리고 나서 이십 절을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웃음을 네 입에 소리를 즐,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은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이렇게 누군가가 위로해 준다면 힘이 나겠지요. 그런데 사실은 두 번째 친구인 에스더 올라가세요. 두 번째 친구인 빌닷은 비꼬는 말이에요. 비꼬는 말. 그렇죠? 보십시오. 욥의, 욥이 재산을 다 잃었습니다. 자식 열 명 다 죽었습니다. 칠아들과 세 딸이 다 죽었습니다. 아내도 저주합니다. 종들도 다 죽고 다 도망갔습니다. 남은 게 없습니다. 거기다가 병까지 들었어요. 힘이 없어요. 그랬더니 첫 번째 친구인 엘리바스가 네가 죄를 지어서 그렇지 않느냐? 라고 하니까 욥은 끝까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 친구인 빌닷이 하는 말이에요. 세 친구가 다 저주를 했는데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 세 사람이 뭐 소발도 아니고 있잖아요. 어쨌든 이 세 사람이 이렇게 욥을 저주를 했다고요. 그런데 사실 욥을 저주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게 있죠. 욥의 입장에 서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빌닷은 하는 말이 사실 인간적으로 생각하거나 또는 말씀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도 그의 말이 틀린 것은 사실 없습니다. 이 빌닷이 하는 말이 뭡니까? 자업자득이다. 사필귀정이다. 뿌린 대로 어, 어, 거두는 거다. 인과응보 아니냐. 이런 사상을 들고 나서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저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그의 폐부를 찌릅니다. 네 자녀들이 범죄했기 때문에 네 자녀들이 다 죽은 거다. 엄청난 저주지요. 아마 점을 치는 사람이나 운명을 믿는 사람이나 어떤 불교의 업보를 믿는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하면요, 거의 아마 까무라칠 것입니다. 아무런 대꾸를 못할 것입니다. 그렇지요? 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의 죄에 벌어두셨나니. 그래서 이, 이 같은 결과가 초래한 이유는 너의 죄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절대로 성도의 사업에, 가정에, 또 주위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화를 당하거나 그가 진짜 죄를 지어서 할, 한다 할지라도 이런 말은 가급적이면 하지 마십시오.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분노만 살 뿐입니다.
그러나 구원의 길로, 믿음의 길로 내가 믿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축복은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어떤 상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때로는 욕하고 싸워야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지만 그래도 참으십시오. 참다 보면 하나님이 또한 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빌닷과 엘리바스 첫 번째, 빌닷 두 번째, 세 번째는 소발입니다. 소발. 이 소발이 계속 욥을 자업자득, 인과응보, 사필귀정으로 네가 죄를 지어서 그렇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인데 어? 네가 착했으면 이럴 수 있겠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육 절 칠 절 읽습니다. 시작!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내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고 위로해 주는 듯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솔직한 말로 이 말씀은요, 비꼬는 말씀. 비꼬는 겁니다. 그렇죠? 이해되시죠? 네 시작은 미약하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세상 사람들도 이 성경 구절 너무 잘 알거든요. 이거는요, 은혜로운 말이 아니에요. 사실은 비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사실은. 이 빌닷이 욥에게 비꼬는 말이에요. 비꼬는 거. 위로하는 듯 하면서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다. 이제 죄 회개하고 다시 시작해라. 네 시작은 미약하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해질 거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 여러분들 얼마나 큰 상처를 받겠습니까? 이 말은 처음이 미약했던 사람에게는 혹시 위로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동방에서 가장 큰 자였던 욥에게는 조롱거리의 말이었다는 것입니다. 아예 처음부터 작고 별 볼 일 없고 부족한 사람에게 네 시작은 미약하지만 네 나중은 창대해질 거다 라고 말을 하면 위로의 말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욥은 엄청 잘 살다가 쫄딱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시작은 미약이 아니자 시작은 창대했는데 지금 망한 거예요. 지금 쫄딱 망한 거예요. 조롱의 말입니다. 조롱의 말. 이러한 두 번째 친구 빌닷의 성급한 판단과 무지한 해결은, 해결책을 내어놓는 말은요, 욥의 고통만 더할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망해갈 때, 망해갈 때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두 번째, 이 빌닷은 나름대로 가르쳐준다고 하면서 뭘 가르쳐주냐면 팔 절 읽습니다. 시작. 청하건대 너는 옛사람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뭡니까? 역사를, 경험을, 전통을, 종교적인 체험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빌닷은 자기 주장의 권위를 어디에 두고 있냐면 전통적으로 볼 때, 내 경험적 역사적으로 볼 때, 예? 너도 좀 뭔가 깨달은 게 있어야 된다라고 격려하는 듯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격언을 인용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금방 자라가도, 자라, 자라다가도 금방, 어, 갈라지고 말라버리는 갈대, 정교하지만 안정성이 없는 거미줄, 땅마저 그 몰골을 역겨워하는 뿌리, 뿌리 뽑힌 잡초처럼 되리라 라고 어, 격언을 인용하여서 죄 속에 있는 사람들이 번영하지 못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욥아, 니 이렇게 살면 니 안 된다. 빌닷은 다시 한번 욥에게 임한 재앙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라고 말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회개를 통해서 심판이 아닌 구원을 얻으라고 하면서 그의 말을 마치는 것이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많은 성도들이 빌닷과 엘리바스, 소발과 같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전통, 종교적인 경험, 체험에서 우러나온 말들로 가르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그것을 더 중히 여기기도 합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기독교인에게 자업자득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없지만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인간이 그것을 판단하고 말을 한다는 것은 아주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욥의 입장에서 서봅시다. 우리가 망해갈 때 이런 사람들이, 주위의 사람들이 손가락질 한다 하는 경우, 받지, 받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쩌자고 저렇게 했을까? 자, 봐라. 저, 저러다 저래 됐다. 아이가 봐라. 내가 분명히 예언했는데. 이런 말을 들어요. 그럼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렇죠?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럴 때 우리의 자세가 어떻게 했냐면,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는 뭐냐? 침묵해야 합니다. 침묵. 침묵. 그리고 그들의 말을 들으면서 겸손히 인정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말대꾸하고 싸우려고 하면요, 마귀는 그것을 아주 교묘하게 잘 이용합니다.
가만히 듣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자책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허리를 동이고 침묵하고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런 첫 번째 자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의미가 뭡니까? 기도하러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러 나아갔는데 하나님이 안 만나져요? 안 느껴져요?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없으니까 그렇지요. 말씀이 희귀하니까 기도가 되지 않고 하나님 만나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수많은 말씀 중에 무엇을 들어야 합니까? 일단은 말씀은 기본적으로 평소 때 훈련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꾸 듣고 확인하고 깨닫고 그것이 미리 여러분 한 번에 대학 입시 입학할 수 있습니까? 지 아무리 천재라도요. 국민 초등학교 검정고시, 중학교 검정고시, 고등학교 검정고시, 검정고시라는 게 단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마, 말씀에 말씀이 하나님을 만나지는 단계도 있습니다. 말씀이 평소 때부터 이렇게 축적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말씀이 축적이 되어 있는 사람은 지혜가 있게 마련입니다. 목사님, 저는 말씀이 축적이 안 되어 있고 기도하러 나가 말씀이 안 들리고 또 성경을 펴도 어디를 펴봐야 될지는 모르겠고 또 펴서 읽어봤는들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초신자들이 힘들어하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럴 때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영적인 지도자, 앞선 사람, 뛰어난 사람, 기도하는 사람, 인격이 넓은 사람, 마음이 넓은 사람, 이런 사람들과 대화를 통해서 자기 문제, 아주 쉽게 말해서 뭡니까? 병, 병원을 찾아가면 의사를 만나지 않습니까? 저도 감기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감기 약방에 가서 그냥 제가 약 하나 먹어도 되죠. 아, 코감기 왔는갑다. 저도 가만히 요즘 보면 어, 축농증이 왔는갑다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도 병원을 갑니다. 왜? 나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나는 평범한 사람이니까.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리니까, 내가 부족하니까, 내가 초신자니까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빨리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데 들을 마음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겸손의 자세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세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평소 때 미리, 그리고 내가 지금 이 문제가 내가 혼자 해결하기는 힘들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서 지도자를 붙여달라고, 기도자를 붙여달라고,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일사천리로 착착착착 풀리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인간은요, 참 교만하고 참 어리석은 자가 또 일이 너무 쉽게 풀리면 그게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힘들고 그, 그, 어, 가르쳐준, 해답을 가르쳐준 사람은 얼마나 힘들게 그것을 배우고 자격증을 취득했다는 걸 잘 몰라요. 여러분, 의사들 그냥 의사 되는 줄 압니까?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고 저기 뭐 이비인후과 의사 되는지 모릅니다. 제가 그 특허를 하나 냈잖아요. 젖병 특허. 제가 특허를 내 스스로 처음에 냈어요. 이만, 꼴랑 이만 천 원을 내고 그런데 법률사를 통해서 어, 그, 그 내, 내면요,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들어요. 근데 왜 기업에서 돈이 들어가도 그런 사람들을 사서 내는 이유가 뭘까요? 자기가 내처럼 인터넷을 통해서 막 프로그램 설치하고 막 이렇게 하면 그냥 이만 이천 원에 어, 그 특허를 낼 수 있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 문구 하나하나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놓치냐면, 초신자들이 어디서 놓치냐면 아주 디테일하고 작고 어, 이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하는 부분에서 사실은 놓치기 쉽고 깨닫지 못하는 게 많고, 그리고 어, 마음이 열리지 않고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그리고 전문가에게 가야지요. 조금 더 앞선 사람에게 가야지요. 아깝다라고 생각, 자존심 상한다, 아깝다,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는 결국 그 문제가 자꾸만 커져 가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지쳐가지고 도저히 안 될 때 두 손 두 발 들고 나와가지고 후회하는 경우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거는 정말 안타까운 거죠. 그렇죠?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는 자꾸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세, 말씀을 읽고 듣고 쓰고 기억하고 하는 자세. 그러면 뭐가 열리는지 압니까? 듣는 귀가 열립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자꾸 들리게 되고 또 겸손해지게 되고, 듣다 보면 겸손해지고, 아, 이게 아니었구나 후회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깨달아가는 거죠. 자꾸만 거듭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망해갈 때 취해야 할 자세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헛된 욕망을 버리는 자세입니다. 헛된 욕망. 헛된 욕망을 버려야 우리에게 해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헛된 욕망을 버리지 않으면 우리는 어, 눈이 어두워져 있습니다. 또 귀가 막혀 있고요. 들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왜? 욕망이라는 큰 돌덩어리가 콩깍지를 씌워놓고요. 귀를 틀어막아 놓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다 내려놓는 훈련과 습관들이 있어지고 또 내려놓아야겠다라고 기도하고 그 자세를 취할 때부터 뭔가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조금씩 조금씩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고 듣고 하다 보면 아, 겸손해지고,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혼자 외골수, 고집불통, 왕고집 이런 사람들 보십시오. 그냥 자기가 뭔가 또 해결하려고 하는데 그게 완전히 늪에 빠져 있는 거와 똑같아요. 계속 빠져들어요. 막 허우적거리면 허우적거려서 더 빠져들어요. 그냥 지팡이 주고 끈 딱 던져줘서 그걸 딱 잡고 나오면 되는데, 아, 이거 내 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하다가 어, 힘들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망해갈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취해야 할 자세는 무엇일까요? 겸손히 인정하고요. 자책하거나 원망하거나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인정하고 침묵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들을 귀를 가지고 또 순종의 자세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버릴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면 헛된 욕망입니다. 너무 높은 거, 너 내가 지금 감당할 수 없는 것을 자꾸만 바라보게 되다 보면 어, 이루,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우리는 큰 좌절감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헛된 욕망이라는 것은 이것도 포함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안 될지라도, 성공 못할지라도 차선을 선택할 수 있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꼭 차선을 준비해 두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차선이 싫어요. 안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 투자에서 망하는 사람들 보십시오. 거의 대부분 본전 뽑으려다가 망하죠. 잘 아시죠? 저도 주식 해봤거든요. 주식에 대해서 좀 압니다. 본전 찾으려다가 망하는 거예요. 본전 찾으려다가. 이미 주식 시작할 때 이미 그때부터 꼴기 시작한 거예요. 날고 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헛된 욕망을 버려야 됩니다. 손해본 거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나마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우리가 버리는 자세의 한 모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위의 사람들이 아무리 조롱할지라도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굳건해지는 거예요. 담대해지는 거예요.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인내심이 생기는 거예요. 한번 해보자라는 자신감이 다시 생겨나는 거예요. 버텨지는 거예요. 그러면 희한하게 온데간데 없이 안개가 싹 사라져 있어요. 싹 사라져 있는 것입니다. 희한하게. 그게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위에 우리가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혹시나 우리가 비난을 받는 위치에 서 있을 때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겸손히 인정하며 침묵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두 번 다시 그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그게 아니라는 걸 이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헛된 욕망을 버립니다. 손해본 거 손해보겠습니다. 내가 갚아야 할 거 갚겠습니다. 하나님 주를 섬기기에 부족함이 없는 내 심령 되게 해주십시오. 그 고백하면 끝인 거예요. 그 고백 안 하면 뭐가 생깁니까? 기쁨, 자유, 뭐 만족, 내 새끼 먹는 거, 애들 크는 거 감사하지. 이만하면 됐지. 애들하고 손잡고 여행, 어? 바람도 쐬고 이렇게 보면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행복, 행복을 다시 찾는 거지. 그런데 잃어버린 걸 자꾸 생각하면요, 배가 아픈 거예요.
배가 아픈 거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겸손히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며 원망하지 않고 자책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자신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건, 이거는 하나님 꼭 해주셔야 합니다. 이건 안 됩니다라는 것이 있습니까? 버리고 내려놓는 자세를 가지게 해주시고, 특별히 우리에게 헛된 욕망이나 과한 욕심이 있다면 다 버리게 하옵소서. 때로는 주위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손가락질과 어, 비난으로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쩌면 그게 너무 힘들고 너무나 괴로워서 어떤 이들은 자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행위를 하지 않게 해주시고